이제 다시 다시 여는 거야. 다시 여는 거야.
딩딩당, 딩딩당.
짜잔. 짜잔.
그래.
개. 개 그렇게. 개.
개.
정답이다!
<laughs>
สิงโต.
징또? 징또? 이거? 징또?
탈락.
아, 다시, 다시. 징또?
สิงโต? 정답이다! 아, ลิง.
니? 니?
정답이다! 자, ช้าง.
상.
정답이다! 아, 우리 명지 잘하네. หนู.
느?
정답이다! 오, 두 개 남았어. ม้าลาย.
말할?
정답이다! งู.
우.
정답이다! 자, 이거 하나 골라.
에, 이 중에서 나는 이거야. 이거.
하나 맞아? <laughs> 오케이, 하나. 그치. 정답이네, 우리 명지.